미세먼지도 심한데 이따 퇴근하고 삼겹살 콜? 콜. 목도 칼칼했는데 잘 됐다. 근데 나 이제 혈관 건강 좀 생각해야 하는데. 야, 한 번 정도로 별 차이도 없어. 미세먼지에 삼겹살이 좋다고 알고 있지만 사실 그건 삼겹살을 먹기 위한 허울 좋은 핑계에 지나지 않는다. 그런데 위에 내용에는 틀린 사실이 있다. 아는가? 모른다면 바로 알아보자. 삼겹살은 미세먼지에 좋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삼겹살이 기관지에 붙은 미세먼지를 씻어준다고 하지만 과학적으로 증명된 바가 없다. 삼겹살은 위장관으로 들어가며 미세먼지는 기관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애초에 경로부터 다르다. 삼겹살은 혈관 건강에 나쁘다. 지방은 포화지방, 불포화지방으로 나뉜다. 포화지방은 혈관 내 혈전을 만드는 LDL의 생성을 높여 혈관 건강을 망치는 반면 불포화지방은 혈관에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혈관 내벽을 튼튼하게 만든다. 오리고기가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이유가 이러한 불포화지방의 함유량이 높기 때문인데 삼겹살은 불포화지방을 얼마나 포함하고 있을까? 위의 표는 100g의 지방당 각 고기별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의 조성비다. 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소고기가 포화지방의 비율이 높고 오리고기가 낮으며 삼겹살은 중간 정도임을 알 수 있다. 사실 삼겹살은 고기라는 범주 내에서는 꽤나 좋은 축에 속한다. 우리가 삼겹살을 먹는 방법에 문제가 있을 뿐이다. 물론 소주나 된장찌개, 비빔면 없는 삼겹살은 있을 수 없다는 건 안다. 다만 적어도 삼겹살을 탓하면서 먹지 않도록 하자.